안녕하세요, 섭입니다. 제가 one to nine 시리즈로 반지갑 영상을 올렸는데 반지갑 맨 첫 번째 영상에서 설명드린 게 있었죠. 폴리에스터 천을 쓰는 경우 그리고 쓰지 않는 경우가 있다고 했는데, 먼저 올려드렸던 반지갑 같은 경우는 쓰지 않는 가죽만 가지고 만든 경우였고요. 이번에는 폴리에스터 천을 써서 만드는 방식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폴리에스터 천을 썼을 때 사이징을 어떻게 할지 그런 것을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어, 실은 이게 조금 복잡할 수가 있어요. 복잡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이것을 이해를 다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것만 봐서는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맨 나중에 제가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 테니 그것을 보고 나서 이 사이징 하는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 저기서 저 부분 때문에 이렇게 사이징이 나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고, 우선 반지갑의 구성은 제가 먼저 번에 만들었던 것과 같은 구성을 할 겁니다. 카드 세 개, 세 개, 그리고 주머니, 주머니, 지폐칸 하나. 그런데 어, 모양을 조금 달리 할 거예요. 카드가 원래는 이렇게 가로로 들어가는, 위에서 들어가는 방식을 할 건, 했었는데 이번에는 안쪽으로 들어가는, 세로로 들어가는 디자인을 해볼 겁니다. 그럼 우선 전체 모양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카드칸 하나 먼저 그리고 하나, 둘, 셋, 한쪽이 됐죠? 이렇게 이어져서 이렇게 있고 하나, 둘, 셋. 이게 기본 구성이 될 거고요. 그러면 카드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쪽 주머니, 주머니 이렇게 될 겁니다. 하고 나서 아, 이번에는 지폐칸, 그 맨 뒤쪽에 있는 겉판이죠. 겉판을 안쪽에 있는 카드칸이 붙어있는 판보다 조금 높게 해볼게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높게 여유를 둬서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폐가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끝에 쪽에는 라운드도 이렇게 조금씩 줄 겁니다. 라운드, 라운드. 끝부분을 약간, 약간 동그랗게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이런 구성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어, 이번은 영상에서 제가 몇 가지는 스킵을 할 거예요. 왜냐면 그 전에 만들었던 반지갑에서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중복되는 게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카드가 팔십육에 오십사 밀리미터 해서 이게 국제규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쪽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팔십육에 양쪽에 바느질 삼 밀리미터 삼, 그리고 여분, 이 여분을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내가 어떤 정도로 여유를 줄지 이걸 가지고 선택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타이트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할 겁니다. 양쪽에 이 밀리미터씩만 여유를 두고 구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이쪽은 십 밀리미터씩 할 거예요. 왜냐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쓰는 삼 점 삼팔짜리 그리프 가지고 구멍이 세 개 들어가는 사이즈로 할 거기 때문에 십 밀리미터로 할 거고요. 여기는 오십 밀리미터로 잡았었습니다. 그 전에 있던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쪽은 팔십이 될 거고요. 이쪽은 구십육, 그리고 이쪽 뒤쪽 칸이 조금 더 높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오 밀리미터 정도를 추가할 겁니다. 그리고 이 안쪽 같은 경우는 이십 밀리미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구멍을 넣을 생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맨 뒤쪽 겉판이 되는 거죠. 여기 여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팔십, 팔십은 똑같이 가는데 여기서 이십에서 플러스 알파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폐를 넣기 위해서 조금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저는 십육 정도로 똑같이 잡아보겠습니다. 어, 우선 이렇게 하면 전체적인 눈에 보이는 윤곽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포인트가 몇 가지 있어요. 그것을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두 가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폴리에스터 천을 쓸 때 폴리에스터 천은 실이 직조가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잘라버리면 올이 풀려버립니다. 그래서 가죽을 가지고 덮어서 시접 처리해줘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그 부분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폴리에스터 천의 재단면을 가죽으로 덮어줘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폴리에스터 천으로 구성이 된 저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제품들 같은 경우는 딱 그 카드 칸을 봤을 때 어, 폴리에스터 천이 잘 안 보입니다. 보이지 않는데 살짝 들춰도 보이지 않는 이유가 눈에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가려지게끔 가죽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가려지기 위한 그런 수치들이 있다. 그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시접하는 포인트, 그리고 폴리에스터 천을 조금 가려주기 위한 포인트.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음, 어떤 부분을 가지고 해볼 거냐면 우선은 제가 평면도를 하나 그려볼게요. 평면도를 심플하게 그려보겠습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어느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 이 부분, 이 부분을 가지고 제가 이야기해 볼게요. 이 부분. 여기 보면 가죽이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그 전에 가죽만 가지고 만들 때는 이 전체가 네모나게 이렇게 되어서 한 장의 가죽으로 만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폴리에스터 천이랑 그 다음에 가죽 그 두 가지를 가지고 해볼 겁니다. 그러면 제가 초록색을 폴리에스터 천으로 할게요. 저 부분을 구현하기 위해서 폴리에스터 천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가죽과 같은 사이즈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팔십, 이십, 팔십이 되겠죠. 그리고 가죽을 제가 이 빨간색으로 표현을 해볼 건데 여기서 가죽이 어디 들어가냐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조금 다르죠? 조금 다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렇게 빠져나가는 가죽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이만큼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 빨간색으로 보이는 초록색이 폴리에스터 천, 그리고 빨간색이 가죽으로 만들어서 제가 약간 핑크로 칠해놓은 이 부분을 구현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포인트를 구분을 해야 되는데, 잘라놓은 폴리에스터 천이 올이 풀리지 않게 시접하는 부위가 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거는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잠깐 들쳤는데 폴리에스터 천이 보이지 않게 가려주는 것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그러면 실제로 눈에 보이는 어, 이거를 빨간색, 음. 실제로 눈에 보이는 곳은 여기잖아요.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이 전체 칠해진 것보다 그 외에 다른 사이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설명을 드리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것을 전체 전개도 각각의 도안이 만들어져야 되는 것들을 전부 다 펼쳐놓고 그려놓은 다음에 설명을 드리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천천히 이야기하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 어찌되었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두 가지 포인트가 있다 이고, 우선은 이쪽 맨 뒤 겉판이 구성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우선 제가 초록색은 폴리에스터 천이고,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은 가죽이라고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래서 우선 겉판을 구성하는 것 같은 경우는 제일 겉판이 하나 있겠죠? 라운드가 좀 들어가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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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겁니다. 그러면 구획을 나눠보자면 이렇게 있을 건데, 이쪽 높이는 아까 구십육에 오 밀리미터를 더하죠. 그러면 구십육에다가 오를 더하면 백일이 되고요. 여기는 팔십, 여기는 이십 더하기 십육, 팔십. 전체는 백육십에다 백팔십에다가 백구십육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떤 부분을 추가해 줄 거냐면, 아, 이거를 좀, 자, 이렇게 해서 이쪽 아래쪽에 시접하는 부분을 넣을 거예요. 이쪽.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보통 이제 시접을 팔 밀리미터 정도를 넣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제가 필요한 건 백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까 백구십육이었죠. 이게 겉, 맨 바깥쪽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는 폴리에스터 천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뭐 라운드야 나중에 치면 되니까 이것과 같은 사이즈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은 이쪽에서 폴리에스터 천을 감싸주기 위한 용도이기 때문에, 그러면 실제로 필요한 건 백일 그리고 백구십육, 이게 겉판 안감이 되는 거죠. 폴리에스터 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결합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 위쪽, 위쪽도 그냥 노출이 돼요. 그래서 이 위쪽에는 가죽을 하나 덧붙일 겁니다. 가죽을 얇게 하나 덧붙일 거라서 이거는 따로 정해진 건 아닌데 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백구십육, 이게 나중에 이 윗부분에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안쪽을 구성을 해줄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거를 이렇게 그려놔야겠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겉판, 안감, 상단이라고 적어둘게요. 그러면 이 하나, 둘, 셋, 이 세 개를 가지고 겉판을 완성을 할 겁니다. 그러면 겉은 끝. 이게 겉입니다. 그리고 안쪽 거를 해볼게요. 안쪽 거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먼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해서 폴리에스터 천이 있겠죠? 그러면 여기는 구십육, 이렇게 나눠서 보자면 팔십, 이십, 팔십, 전체가 백팔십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쪽 판, 어, 이거를 안감이라고 해야 되나? 뭐 어찌됐든 폴리에스터 천이라고 적어둘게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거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가죽. 가죽이 아까 이 부분 요쪽을 해주는 게 있다고 했었죠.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쪽에 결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걸 이렇게 적어둘게요. 하고 이쪽 같은 경우는 여기죠. 팔, 팔, 구십육. 그래서 전체는 백십이가 되고요. 이렇게는 여기가 이십, 오, 오 해서 전체가 삼십이 됩니다. 그리고 아, 여기서 설명드릴 게 있어요. 제가 이쪽 부분은 접을 부분, 그리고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폴리에스터 천을 조금 가려주는 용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이 숫자를 접는 용도는 팔 밀리미터를 쓰고요. 그리고 가려주는 용도는 오 밀리미터를 씁니다. 그런데 이거는 딱히 누가 정해, 정해놓은 게 아니에요. 뭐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둘 다 육 밀리미터로 통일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익숙해서 이렇게 쓰는 거다 보니 그런 점은 각자의 취향을 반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점선 부위, 자, 이렇게 해서 이 점선 부위가 실제로 보이는 부위잖아요. 이만큼.
이만큼 실제로 보이는 부위인데, 그렇다면 지금 여기는 왜 파냐냐 이거죠. 이만큼. 이만큼은 나중에 카드 칸이 이렇게 붙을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붙을 건데, 이쪽에서 바느질이 되면 두꺼워지기 때문에 삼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를 조금 더 잘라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여기 같은 경우는 음, 뭐 얇, 얇은 두께를 생각하면 삼 밀리미터 정도를 조금 줄여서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로 이쪽은 구십이 되겠죠. 여기서 삼, 여기서 삼이 빠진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게 전체 카드 칸이 붙을 수 있는 안쪽 베이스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카드 칸을 한번 해볼게요. 카드 칸은 이렇게 베이스가 되는 폴리에스터가 있을 거고요. 이쪽이 구십육, 이쪽이 팔십이 될 겁니다. 이게 카드 칸을 이렇게 하나씩 만들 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는 어, 맨 밑에 칸을 먼저 해볼게요. 맨 밑에 칸. 맨 밑에 칸은 이렇게 있을 건데, 지금 여기까지가 실제로 눈에 보이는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여기도 조금 들어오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여기 이 부분도 지금 제가 빼놨잖아요. 이것도 나중에 바느질한 부분하고 겹쳐지기 때문에 제가 삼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만큼 빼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나중에 이 시접 부분이 접히는 부분 때문에 두꺼워지기 때문에 삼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만큼 빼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가 구십육, 시접 때문에 팔 밀리미터만큼, 그리고 그러면 이제 전체가 이렇게 되면은 백십이가 되죠. 그리고 여기 이것 같은 경우는 여기가 뭐 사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실제로 여기는 오십이기 때문에 여기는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쪽 전체가 오십팔 정도가 되는 거죠. 이만큼이 오십팔 정도가 되고, 여기 이거는 뭐 사 밀리미터 정도라고 뭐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좀 타이트하게 할 거면 삼 밀리미터 정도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삼, 삼에서 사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쪽 카드 칸 맨, 맨, 맨 밑에 아래쪽이 되는 거고요.
카드칸 맨 밑이 되는 거고, 이 카드칸 맨 밑에 이 안쪽에도 안감 처리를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폴리에스터 천 도안도 있는 게 좋습니다. 구십육, 그 다음에 오십이죠. 이게 카드칸 맨 밑 안감, 이거는 폴리에스터 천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맨 밑에 건 했는데 각각의 T자 슬롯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 T자 슬롯도 폴리에스터 천 그리고 가죽 두 개를 붙여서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이것과 같은 개념으로 한번 해볼까요? 폴리에스터 천은 어떻게 되냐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T자 모양 만들었던 그것처럼 이렇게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십, 여기가 나머지 삼십팔 정도가 돼서 전체가 사십팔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구십육이 됩니다. 어, 여기서 왜 이렇게 T자로 꺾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어차피 두께가 얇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잘라 놓으면 그 올이 풀리는 그런 것들도 좀 있어서 어찌되었든 굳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T자 모양으로 이렇게 꺾어내진 않고요. 그냥 약간 사선으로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T자 슬롯 안감? 안감이라고 하기는 그런데 안감이 아니죠. 그냥 뭐 폴리에스터 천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쪽에 붙을 가죽이 우선 눈에 보이는 사이즈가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가 여기에 딱 매칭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시접 부분 위쪽을, 이 위쪽을 접어줘야 되는 거죠. 접어서 올이 풀리지 않게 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만큼이 있고요. 여기도 시접 부위만큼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쪽 여기는 가죽이 조금 보이지 않게 처리를 해주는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 부분, 그리고 이쪽은 나중에 접어서 처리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눈에 보이는 거는 이만큼이 눈에 보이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이만큼.
그러면 이 전체를 사이즈를 하나씩 봤을 때 여기는 가죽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한 용도이기 때문에 저는 오를 선택했기 때문에 오, 그리고 여기는 실제 눈에 보이는 사이즈 십, 그리고 여기는 시접하기 위한 팔 밀리미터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여기 실제로 눈에 보이는 거는 팔, 팔, 구십육 해서 전체가 백십, 백십이입니다. 그런데 이쪽 이만큼을 조금 작게 한다고 했었죠. 여기는 뭐 삼 밀리미터 정도 바느질이 이렇게 지나갔을 때 겹쳐지지 않게, 두껍지 않게 만들기 위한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이쪽에 삼 밀리미터 뺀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 삼 밀리미터 뺀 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그러면 이것, 이게 T자 슬롯 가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되면 전체적인 도안이 얼추 다 나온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겉에 거 했고 안에 거 했고, 음, 그 다음에 각각 판을 했고, 음, 다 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가죽의 개수나 폴리에스터 천의 개수를 한번 세볼게요. 여기서 겉가죽은 하나, 그리고 안감의 상단 가죽 하나, 그리고 이쪽에 폴리에스터 천 하나가 있으면 되고요. 안쪽 판의 폴리에스터 같은 경우는 둘이 있어야 됩니다. 한번 가려주는 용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이거는 가죽 하나, 그리고 이거는 양쪽이기 때문에 둘. 아이고, 이거는 원래는 이제 한쪽당 두 개씩 필요한데 이게 양쪽이기 때문에 총 네 개가 필요합니다. 넷. 그리고 맨 밑에 안감은 이것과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둘. 그리고 이 카드칸 T자 슬롯, 아이고, T자 슬롯 같은 경우는 여섯 장이 필요하고요. 어, 잠깐만, 여섯 장이 맞나? 잠깐만요. 하나, 둘. 아, 이거는 네 장이 필요합니다. 네 장, 그리고 이 T자 슬롯 가죽 같은 경우는 총 여섯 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로 전체 사이징이 되고 패턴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어 이거 너무 복잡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나중에 제가 만들어 나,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보시고 나서 이것을 다시 보시면, 아, 왜 저기서 저만큼 파게끔, 조금 좁아지게끔 혹은 넓게끔 디자인을 했는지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이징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아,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게 있어요. 가끔 이런 식으로 구성을 달리하거나 카드 칸의 숫자를 줄이거나 할 때 어떤 경우들이 문제가 생길 수가 있냐면, 카드 칸을 베이스로 디자인을 했는데 지폐가 들어가지 않게끔 디자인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걸 꼭 한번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당연히 지폐가 들어갈 거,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어, 우리나라 한국 돈 기준으로는 오만 원권이 제일 큽니다. 우리나라 돈은 오만 원이 육십팔 밀리미터에 백오십사 밀리미터인데 이 가로 사이즈만 변합니다. 높이는 다 육십팔 밀리미터로 똑같아요. 오만 원권이 제일 깁니다. 그래서 이 오만 원권을 기준으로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달러 같은 경우는 이게 제가 정확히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오만 원권과 비슷해요. 이게, 이게 달러죠. 백오십오에 육십이 밀리미터인가? 모든 달러 사이즈가 이 사이즈랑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돈 기준으로 만들면 달러 사이즈를 고민할 필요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유로, 유럽연합에서 쓰는 그 유로라는 돈이 있잖아요. 이 돈 같은 경우는 조금 독특합니다. <laughs> 이게 이십 달러짜리였나? 아, 이십 유로, 이십 유로가 폭이 이것보다 작아요. 그런데 이게 아마 높이가 이것보다 클 거예요. 칠십이에 백사십이었나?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저도 정확한 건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이게 만약에 백 유로, 오백 유로짜리 짜리로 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laughs> 아, 오백 유로일까요? 오백 유로가 가로가 백육십에 높이가 팔십으로 엄청 커집니다. 솔직히 가로는 뭐 비슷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뭐 별 차이가 없는데 높이가 팔십으로 십육 밀리미터가 십육 밀리미터 아니면 십이 밀리미터 차이가 꽤나 많이 커요. 그래서 이 돈 사이즈 높이에 맞춰버리면 나중에 유로 고액권 같은 경우는 돈이 삐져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이거는 반지갑뿐만이 아니라 장지갑을 만들 때도 고민을 해야 되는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내가 구성을 달리해서 만들 때는 이 지폐 사이즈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그래서, 어, 이게 설명이 조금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어요. 실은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린다고 했는데 저야 어떻게 하는지 과정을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지만, 어, 이렇게 한번 쭉 봐보시고 나중에 제가 제작하는 영상을 보면서도, 아, 하면서도 충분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걸 보고 이걸 한번 후루룩 보시면 아 하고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